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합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를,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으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어, 오늘 기도, 기도수첩 제목은 어, 이스라엘 어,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게 되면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 신광야를 떠나서 이제 호렙산으로 가는 여정 속에 어, 물이 없게 된 겁니다. 물이 없게 되니까 얼마나 목마르고 힘들겠습니까? 그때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할 뿐만 아니라 아예 모세하고 물 때문에 다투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심지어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이 백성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왜냐하면 물 때문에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하고 심히 다투었으니까. 이 다툼 과정 속에서 모세가 뭐라 또 고백하냐면, 이 백성이 이제 다투다 보니까 이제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와가지고 돌로 나를 치겠나이다. 이제는 영적인 질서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지난날에 받았던 그 은혜와 그 응답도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땅에서 유월절에 어린 양이 피 바르고 빠져나온 것만 해도 이게 진짜 대단한 축복인데, 구원받은 거 그 은혜가 어디 갔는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어, 유월절 어린 양이 피 바르고 빠져나온 것도 감사하고, 또 홍해가 딱 길을 막고 있을 때 하나님이 분명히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인도해 가셨는데 그 은혜가 또 온데간데 없는 겁니다. 홍해 건넜을 때는 그렇게 좋아가지고 막 춤을 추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뜨겁게 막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문제 딱 생기니까 금방 그 은혜는 어디 가고 없고 이제는 불평과 불만과 원망밖에 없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제 스르광야 지나서 이제 신광야 들어왔을 때 그때 먹을 게 없으니까 또 하나님 앞에 또 모세 앞에 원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단 말이에요. 오늘 또 물, 물이 없으니까 금방 이제 문제 생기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네가 애굽에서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 가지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어디로 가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곳으로 가라. 그쪽으로 가니까 거기에 뭐가 있냐면 반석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 반석을 치라. 분명히 반석을 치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반석을 쳤어요. 쳤더니 반석이 쫙 쪼개지면서 거기서 물이 막 솟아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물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시는 겁니다. 그 반석의 이름을 므리바라고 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역사하셨고 인도하셨고 응답하셨던 것들이, 그런 어마어마한 축복들을 문제 앞에서 다 놓쳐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놓친 게 아닙니다. 장로들마저도 놓치니까 장로 데리고 가서 실제로 므리바 그 반석 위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 가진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증거를 보여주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아직은 장로님들이 없어요. 근데 지금 현재로는 권사님 계시고 집사님들 계시잖아요.
어, 나중에는 이제 어, 교회 안에서 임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장로 세워질 것이고 안수지 세워질 것이고 이제 권사. 그러면 이 소중한 이 중직자들이 이제 뭔 일을 해야 될 거냐 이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언약의 여정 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진짜 믿음의 모델이 되어지는 우리 중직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 만났을 때 원망할 게 아니고, 문제 만났을 때 남 탓 평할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보고 아, 참 저 장로님은, 저 안수 집사님은, 저 권사님은 내 믿음의 롤 모델이야 라고 얘기할 만큼 정말로 우리 중직자들이 믿음의 그릇을 싹 넓혀서 믿음의 본을 보이는 축복의 사람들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중직자들은 이제 믿음의 사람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그 업에 분명한 이제 증거들이 나타나고 빛의 경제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 이루는 그 일에, 우리 후대를 키우는 그 일에 정말로 정히 섬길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이런 중직자들이 되어져서 우리 후대들이 보고 아, 진짜 내가 우리 장로님처럼, 우리 권사님 안수집사님처럼 나도 내 업에 삼백 퍼센트를 준비해서 나를 살려내고 현장을 살려내고 이 미래를 살려낼 수 있을 만큼 응답하는 한 사람으로 서야 되겠다. 나도 내 업에 분명한 전문성을 가지고 이제는 현장에서 그 전문성을 펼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펼치는 가운데 아예 그 현장화시켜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고 세계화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의 주역으로 내가 쓰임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중직자들이 정말로 우리 소중한 렘넌트들의 롤 모델이 되어지는 가장 소중한 증인들 되길 바랍니다. 모세와 함께했던 그 장로님들, 또 모세가 광야를 가는 동안에 그 육십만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사람들, 남자들만 말하는 겁니다. 그 뭐 여인네들하고 노인네들하고 아이들까지 다 포함하면 한 이백만 가까이 되는데 늘 광야 가는 동안에 송사가 끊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때 이드로가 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너 혼자서 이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그러면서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우고 오십부장을 세우고 십부장을 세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 할 수 있는 일들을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중요한 일만 하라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라고 그 하라는 겁니다. 그 일만이 정말로 이스라엘 전 백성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니까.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이 응답을 누리는 축복의 주역으로 다 쓰임받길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라고 주신 말씀이 바로 모세 오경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게 바로 모세 오경이란 말이에요. 이 창세기는 우리 인간의 문제에 대한 원인과 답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우리 인간에게 왜 문제가 왔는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이게 창세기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르셔서 언약을 세우셨고 너는 복이 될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신다고 했는데 그 언약이 이삭과 야곱을 거쳐서 요셉 때 그 언약이 완전히 성취돼 버렸어요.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거든요. 세대를 거쳐서 결국은 그 후대 그 요셉에게 그 언약이 완벽하게 이루어졌거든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결국은 애굽뿐만 아니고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또 출애굽기는 모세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여호수아 갈렙 또 각 지파의 장로들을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전 백성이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입니다. 근데 애굽에서 빠져나온 것도 중요하지만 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광야길 가는 동안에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출광야를 해야 겁니다. 왜냐하면 이 흑암은 끊임없이 역사하거든요. 믿는 자라고 해가지고 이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지 않냐? 계속 공격해요. 쉴 새 없이 공격해요. 마귀 새끼는 죽지도 않고 이십사 시간 잠도 안 잡니다. 계속 우리에게 계속 불신앙의 이 화살을 쏘면서 끊임없이 무너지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출흑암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하고 이제 이 출광야, 출흑암을 해가지고 완전히 해방되는 겁니다. 그 응답을 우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레위기는 뭐냐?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리라 그 얘기예요. 광야길 가는 동안에 늘 문제 사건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문제 사건 앞에 이길 힘이 없거든요. 여지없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승리할 수 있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고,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셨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임재하신 걸 확인하게 하셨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하셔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셨고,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가도록, 그래서 정말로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시려고 레위기를 우리에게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 성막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성막 안에는 성막 도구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도구들이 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언약궤 있죠. 등잔대 있죠. 분향단 있죠. 진설병 있죠. 또 물두멍 있죠. 번제단 있죠. 성막의 뜰 있죠. 지성소 성소 있죠. 전부 다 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때만이 정말로 온전한 힘을 얻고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 안에 각인될 때 이제 인도를 받고 응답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배에 승리하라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레위기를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민수기는 뭡니까? 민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군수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만 뽑아가지고 군인으로 세우라는 겁니다. 그것도 열두 지파에서 군인들을 착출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열두 지파가 결국은요, 땅을 정복하기 전에 어떻게 됐냐? 땅을 열두 지파 땅을 분배를 해버렸어요. 요단을 건너기 전에 이쪽에 세 지파가 땅을 벌써 딱 분석을 해가지고 나눠놨고, 나머지 요단 건너서 저편에 아홉 지파가 땅을 다 분석을 해놓은 겁니다. 이미 벌써 현장 분석 다 끝났고요. 그 땅을 다 정복하는 일이 벌어지는 게 바로 민수기란 말이에요. 실제로 땅을 정복하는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땅을 정복하란 말은 내게 주어진 현장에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그 현장에 예비된 사람들이 찾아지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그 뒤에 밭이 보여지고 말씀 운동하는 장이 열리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현장을 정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성탄절 때는 우리가 성탄 캠프를 하려고 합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한번 어떤 절기 때 캠프한 적이 없었거든요. 뭐 부활절 때도 우리가 부활 캠프를 하거나 한번 한 적이 있었나? 한번 캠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절기를 두고. 근데 성탄 캠프는 이번에 처음 있는 것 같아요. 성탄 캠프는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성탄의 기쁨을 같이 알려주고 그들에게 참된 복음을 전달해주고 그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사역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초대를 하고 또 우리 전은정 사모도 학교 현장에서 그동안 지도했들을 초청도 하고 어, 우리 미연이 같은 경우는 또 자기 친구들 이제 그때는 방학을 해서 어디 가고 없겠지만은 또 얘기를 해서 올 수 있는 애들이 있으면 오라고 해서 이제 성탄 캠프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주변에 혹시 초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초청을 해가지고 같이 이 성탄 캠프에 참여해서 생명의 역사를 어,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주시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민수기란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 신명기는 뭡니까? 신명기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이 출애굽하시고 광야 사십 년 여정을 통해서 맨 마지막입니다. 맨 마지막 사십 년째 그때는 이스라엘 전 백성이 이제 모압 평지에 모여가지고 이제 여리고 바로 넘어가기 전에, 요단 넘어가기 전에 그때 이 모세가 다시금 이스라엘 전 백성들 그 후대들에게 언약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다시 이 레위기에 있는 말씀들을, 출애굽기 속에 있는 말씀들을 설명한 거란 말이에요. 다시 반복해 주는 겁니다. 완전히 각인시켜요. 언약을 잊어버리지 말도록. 그래서 이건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언약을 제대로 붙잡고 삶의 현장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축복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완전하게 무장하고 가나안 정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받게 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오경을 통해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축복의 주역으로 가장 귀하고 가치 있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길 가는 동안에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있을 때마다 남 탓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앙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는 믿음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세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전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부분들을 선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또 현장을 살려내고 교회를 살려내고 목회자를 살려내고 우리 후대를 살려낼 수 있는 참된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